자, 안녕하세요. 제우스입니다. 오늘은 엄청나게 특이하게 생긴 동물을 5마리 준비했습니다. 그럼 오늘 이 특이하게 생긴 동물 5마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위는 별코두더지입니다. 자, 별코두더지는 이제 코에 별 모양처럼 생겼다고 해가지고 별코두더지라고 합니다. 자, 별코두더지의 서식지는 캐나다 아니면 미국 쪽에 살고 있고, 먹이는 땅속에 사는 지렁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땅속에 사는 생물들을 먹고 삽니다. 자, 별코두더지의 몸 길이는 21.4cm 정도 되고요. 자, 별코두더지의 주둥이 끝에는 22개의 육질돌기가 원반 모양으로 나란히 있습니다. 눈은 작고 귓바퀴가 있어요. 꼬리는 이제 여름에 가늘지만 겨울에는 굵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번 땅에다 터널을 만들면 여러 마리의 별코두더지가 같이 그 터널을 쓴다고 합니다. 그리고 터널의 출입구는 수면 밑에 열려 있으며 헤엄을 잘 칩니다. 별코두더지가. 그리고 이제 한 배에 2마리에서 7마리까지 새끼를 낳고 4월에서 7월쯤에 출산을 합니다. 네. 4위는 비페스 비포루스라는 이제 지렁이같이 생긴 동물입니다. 비페스 비포루스의 서식지는 이제 남아메리카 그리고 이제 아프리카의 이제 열대지방 그런 쪽에 이제 따뜻한 지역에 산다고 합니다. 자, 비페스 비포루스의 이제 몸 길이는 12cm에서 26cm 정도라고 합니다. 자, 비페스 비포루스 먹이는 이제 개미입니다. 자, 비페스 비포루스는 흙을 파기 위해서 앞발이 이제 생겼다고 합니다. 자, 3위는 움보니아 스피노사라는 동물입니다. 자, 서식지는 이제 제대로 나온 게 없습니다. 제대로 된 서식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자, 그 다음에 먹이는 이제 나무 수액. 네, 나무 수액이라고 합니다. 자, 등이 왜 이렇게 생겼냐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곤충학자들도 아직 조사를 하고 있답니다. 계속. 네. 움보니아 스피노사에 대한 제대로 된 정보는 아직 나오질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얘는 지금 아직도 계속 이제 연구 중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정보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수액만 먹고 산다는 것밖에 지금은 모릅니다. 네.
자, 2위는 바다돼지라는 동물입니다. 자, 바다돼지는 이제 바다에 사는 동물이고요. 다리는 12개, 그리고 이제 더듬이는 4개. 자, 왜 바다돼지라고 불리냐면, 이제 바다돼지가 이제 분홍색이기 때문에 바다돼지라고 합니다. 자, 돼지가 이제 분홍색이기 때문에, 바다돼지도 분홍색이기 때문에 이제 같은 분홍색이기 때문에 이제 돼지라고, 바다돼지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자, 수심 3000m 아래에서 집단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무리를 지어서 생활을 하고 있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지구온난화 때문에 멸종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움직임이 이제 거의 굼벵이 속도하고 이제 거의 맞먹을 정도로 느릿느릿하고요. 그 다음에 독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체에 이렇게 해롭진 않습니다. 자, 1위는 바로 덤보문어라는 동물입니다. 자, 몸 길이는 성체 시 이제 3, 4m 정도 된다고 합니다. 네, 아주 엄청나게 크게 자라는 종인데요. 자, 덤보 문어는 이제 일반 문어와 다르게 이제 근육이 좀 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힘이 좀 약하고 먹물도 못 뿜어요. 네, 먹물도 뿜지를 못하고요. 그리고 덤보 문어는 이제 지느러미가 있습니다. 귀처럼 보이는 이제 눈 위에 귀가 달려 있는데 그걸로 이제 헤엄을 칩니다. 일반 문어는 이제 물을 뿜으면서 이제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이 덤보 문어는 이제 이 지느러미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덤보 문어는 이제 생식기를 따로 갖고 다니지 않습니다. 생식기는 이제 달려있진 않고요. 이 덤보 문어의 빨판에 이제 생식기 역할을 하는 게 있습니다. 빨판에. 이제 그걸로 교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절대로 이제 번식을 할 수 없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빨판에 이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랭킹으로 이제 엄청 특이하게 생긴 동물들을 알아봤는데, 앞으로도 이제 랭킹 형식으로 이제 가끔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신청을 하실 때 신청을 하신다고 말을 하고 신청을 하세요. 말을 안 하고 이제 댓글에 쓰면 그게 신청한 건지 안 한 건지 제가 구분을 못 하겠습니다. 그냥 쓴 건지 아니면 신청을 한 건지 잘 모르기 때문에 신청을 했다고 써주시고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빠빠.